오늘 본문의 제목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고 또한 역사를 주관하시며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서 우리를 그냥 두신 것이 아니라 오늘도 이 우주를 말씀으로 붙들고 계시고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법에 따라서 만물을 다스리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주신 거예요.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또 사명을 주신 거예요. 만물을 다스리는 우리 인간을 한 차원 높은 곳에 또 다스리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마치 목자가 양을 보살피고 돌보고 기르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왕이 되시고 목자가 되시고 아버지가 되시고 창조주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사람을 통하여 역사를 하십니다. 그 역사를 살펴보면은 여기에 하나님의 선택적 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이 쓰시고자 하는 사람을 선택하셔서 그의 인격, 지식, 그리고 감정까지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계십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람들을 친히 선택하여 쓰십니다. 또한 각 나라의 각 처소 처소의 지도자로 삼으십니다. 백성의 지도자라 일컫는 자라 역시 겉보기에는 백성의 지지를 얻어서 되는 것 같지만은 실은 성경에 증거하고 있고 우리가 믿는 바대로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비로소 지도자가 되는 것입니다. 모든 권세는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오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이 국민한테 권세가 있다고 그래요. 이 땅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세상을 보면은 이 다수의 폭력이 아주 존재를 하고 있어요. 독재자들이 그들의 정권을 세우고 권세를 펼 때 보면은 모든 국민, 모든 사람의 지지를 받으면 그 일을 합니다. 그것이 전부인 마냥, 그것이 진리인 것처럼. 이것은 다수의 무서운 폭력입니다. 미국의 상원 의원을 지낸 바 있는 미국의 정치가 슬라이다이라는 이런 말을 했어요.
다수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겁니다. 다수가 많은 기독교인들을 인형극장에서 죽게 했어요. 그들은 낄낄대고 웃으면서 그 기독교인들이 사자한테 물려 죽는 것을 보고 즐거워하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요구하는 많은 사람들의 함성 중에 죽으셨습니다. 그 모든 악행이 이 다수에서 비롯됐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다수를 지지를 받는다고 해서 그것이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선택하심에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지도자란 백성의 의견을 따라서 되는 것이 아니라 백성을 인도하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백성을 인도하는 사람이 돼요. 목자가 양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양을 사랑하고 인도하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것이어야 되는 것이죠. 백성들로부터 지지를 받는다는 것도 그렇습니다. 지지를 받도록 일하는 것이지 지지를 받아가지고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이걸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취하고 있는 이 소위 민주주의라는 제도 역시 차선의 선택이지 이것이 최선의 길은 못 된다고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최고는 신정주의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마르틴 루터는 하나님에도 오른손과 왼손이 있는데 이렇게 해서 얘기를 했어요. 왼손은 율법이 오른손은 은혜다. 이게 왼손은 심판이 오른손은 구원이라, 이런 말씀을 했어요. 하나님의 선택에는 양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을 선택하셔서 선한 일에 쓰시기도 하시고 나쁜 사람을 선택하셔서 악한 일에 쓰시기도 하십니다. 이것이 성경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축복과 은혜를 베푸시고자 좋은 일꾼을 선택하셔서 선한 방향으로 쓰십니다. 또 다스립니다. 그런가 하면은 나쁜 사람의 악행을 중지시키고 죄인을 멸하시고 심판하시고 불의의 길로 가는 당신의 백성들을 징계하시고 훈련시키기 위해서는 또한 악한 사람들을 쓰는 거예요. 세상에 지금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이 주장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모세, 다윗, 솔로몬 같은 위대한 왕들을 세우셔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축복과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바로 또 느부갓네살 왕 같은 사람을 세우셔서 불의의 죄로 말미암아 부패된 예루살렘을 멸하시고 불태워버렸어요. 이 모두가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한 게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일을 주셨는데 나쁜 사람들을 막대기로 쓰신다고 성경에 분명히 기록이 증거를 하고 있어요. 악을 내리치는 막대기로 사용하십니다. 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애굽왕, 블레셋, 네로왕을 통해서 역사하셨어요. 히틀러를 통해서 부패한 독일을, 도덕적으로 타락한 교회를, 사회를 채찍질하셨습니다. 무서운 것이죠, 이게. 스탈린 통해서 러시아의 그 정교회 얼마나 왕성했습니까? 그 국민들을 다 징계했어요. 모스크바 보면은 어떻게 그것이 공산주의의 도시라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당시에도 지금도 많은 교회가 있어요. 성당이 많아요. 아주 즐비합니다. 훌륭하게 건축도 아주 그냥. 예? 로마나 파리 못지않은 성당의 도시입니다. 그런데 어째서 공산주의의 지배하에 들어갔습니까? 이를 두고 그곳 교회 지도자들이 스스로 고백하기를 70년 전 이 나라가 도덕적으로 부패했을 뿐만 아니라 교회도 타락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스탈린을 통해서 우리를 징계하셨기에 우리는 70년 동안 이 매를 맞아야 했습니다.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정말 그렇게 하면 아픈 것이죠. 이것을 우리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막대기로 우리를 징계하시는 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지도자를 주신다는 것은 큰 축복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나라 지도자들이 훌륭하면은 우리나라 국민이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의인이 득세하는 것은 하나님의 복이요, 악인이 득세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에요, 이게. 이걸 판단을 못하고 분별을 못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무지한 겁니다. 의인이 잘 되는 것은 복받는 증거이요, 악인이 잘 되는 것은 멸망의 징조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과정인 것입니다. 우리는 위기의 사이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도 부모 잘 만나면 얼마나 복이 좋고 또 부모도 자녀가 잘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또한 우리가 회사에서도 그렇습니다. 상사가 똑똑하고 지도력도 있고 거룩하고 순결하고 깨끗하면 얼마나 그 밑에서 마음껏 자기의 그런 이 실력을 다 모든 걸 쏟고서 일할 수 있겠습니까? 윗사람 좋은 지도자를 만나면 얼마나 행복해. 이것이 만남의 축복이죠.
오늘 본문 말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에 복을 주실 때에는 아주 좋은 지도자를 선택하셔서 그를 통해서 복을 주신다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도자 한 사람이 정신적, 육체적으로 온전할 때는 온 백성이 복을 받고 그렇지 못할 때는 다 함께 고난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군 밑에 충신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아합 왕이 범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땅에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겠습니다. 여러분, 3년 6개월 동안 이 농경 사이에서 비가 오지 아니하면은 여러분 뭘 먹고 삽니까? 물도 마음대로 못 먹고 얼마나 이것이 피곤한 일이에요. 지도자는 하나님께서 보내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구원을 베푸시고 좋은 지도자를 세우시는 그런 말씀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시대에 우리한테 왕을 달라고 사무엘서 8장에 요구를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그랬어요. 저들은 지금 왕을 달라는 것이 내가 싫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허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 왕이 처음에는 인물도 출중하고 정말 겸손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잘 되니까 마음이 교만해졌어. 이제는 왕의 직무에 벗어나 제사장 직무까지 자기가 다 행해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다 거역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의 말씀이 사무엘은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에 이스라엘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않으셨나이까? 우리가 사무엘상 15장 17절에 이렇게 말씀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작게 여기는 사람은 하나님께 높이시나 스스로 높이고 교만하면은 순종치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폐하시고 멸망하는 겁니다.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오늘 본 말씀 보면은 교만해진 사울을 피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뭐라고 하십니까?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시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마음이 합해야 돼요. 여러분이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 마음이 합한 사람은 하나님과 마음이 일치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가진 사람이요, 또한 헬라 원문을 지역해 보더라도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잘 따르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에 적합한 사람의 뜻이 있습니다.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다윗이 바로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다윗을 훌륭한 왕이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뜻을 다 이루게 하실 약속을 해주셨어요. 여기서 하나님의 뜻이란 심판이나 저주나 징계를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고 축복을 주신다는 것이죠. 이게 막 복의 시작이요. 얼마나 즐겁습니까? 여러분, 링컨이라는 미국 대통령 우리가 잘 알죠. 미국 사람들은 노예를 해방시키고 그런 사람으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적으로나 많은 것을 자랑을 합니다. 그를 높이고 흠모하고 존경하는 것을 보면은 우리나라도 그런 이 대통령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앞으로 분명히 나오겠지요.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백성들을 잘 섬길 수 있는 대통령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 사람들 누구를 자랑합니까? 그래도 이순신 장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 정말 예전에 이런 대통령이 훌륭했다 하면서 정말 이 모든 양면에 있어서 정말 내놓을 수 있는 그런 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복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택하신 왕으로 세우신 다윗은 어떤 사람입니까? 외모가 그렇게 출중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것도 이 서모의 아들로서 말제, 저 먼 곳에서 양이나 치는 그런 다윗입니다. 사무엘이 뿔을 가지고서 갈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했어요. 내가 그 아들 중에서 한 왕을 준비했다, 예선했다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하나님이 하신 거, 하나님이 다윗을 보고. 다윗은 외모는 그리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다만은 우리 하나님께 분명히 말씀해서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는 누구요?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중요한 거예요. 다윗은 정직하고 아주 거룩하고 신앙이 투철한 사람입니다. 또 이분이 있어요. 거룩한 분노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위해 충성을 했죠. 그가 아버지의 심부름을 따라서 전쟁터에 나갔을 때에 여호와를 모독하는 이 골리앗을 보고서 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물맷돌 5개를 딱 가지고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창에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면 이 무리로 알게 하리라 하면서 당당하게 나온 거예요. 당당하게. 이 소년이 말이지. 소년이. 장군들은 막 그냥 숨어서 그냥 벌벌 떨고 있는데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붙이리라고 하며 외치고 나갔습니다. 용감하게 물맷돌을 던져서 골리앗 장군을 한 방에 그냥 쓰러뜨리는 거 아니겠어요? 참으로 용기가 있는 위대한 사람이시죠. 하나님이 이런 자를 쓰시는 것이죠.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이 흡족하시겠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선택하심에 대한 교리에 분명히 하나님의 교리적 신앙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는 사울왕의 신하요 사위였습니다. 사울왕이 말이 병적으로 질투, 시기질투를 심해서 그냥 다윗을 죽이려고 몇 번이나 칼을 던지고 병사를 풀어 잡으려고 해도 하나님이 다 숨겼어요. 굴에 들어가면은 굴 입구에다가 거미줄을 싹 쳐서 아, 여기는 사람이 없고 안 들어갔구나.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 그를 보호했어요. 다윗 왕을 죽이고 스스로 그 자리에 다윗은 사울을 죽이고 올라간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선택하심으로 기름 부음으로 왕이 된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선택하심에 대한 확실한 신앙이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경우라도 내가 사울을 그냥 목을 단칼에 치고서 그 자리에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속이고 거짓해서 그 자리를 뺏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거예요. 기다릴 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여러분 다윗 시편 보세요. 그것이 다 찬양입니다. 찬양. 하나님을 찬양을 했어요. 그리고 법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는 막 그 앞에 춤을 추고 하나님을 기뻐하는 아주 순결하고 깨끗한 그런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죠. 기뻐하는 신앙적 감동과 지적이 감성이 풍부한 아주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드는 겁니다, 여러분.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나아가 다윗은 철저하게 교회 중심이요 성전 중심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얼마나 사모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그의 몸과 마음을 다 바쳤어요. 자기의 모든 재산을 다 성전을 위해서 그냥 준비를 다 해놓고, 특별히 또 다윗은 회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겸손하다는 것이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한 잘못을 나단 선지자가 말씀할 때에 그 당시에 왕은 생명을 주관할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노라 밤새도록 펑펑 울면서 회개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어요. 누구에게도 책임을 돌리지 않아. 다 자기 책임이야. 정말 다윗은 그런 회개를 모습을 보면 얼마나 용기가 있는 것인지, 이게 바로 진정한 용기죠. 그리고 다윗은 우리아의 살인 그 모든 것을 철저히 회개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칼이 떠나지 아니하고, 그런 것을 우리가 보면은 이 죄는 정말 무서운 것입니다. 다윗은 그걸 알았죠. 그래서 펑펑 울고 날마다 침수도 모든 것 다 금하고 막 금식하고 회개하는 걸 보면은 하나님이 그래서 기뻐하는 거예요. 사람은 잘못을 할 수 있어요. 잠깐 동안에 눈이 멀어서 사단 역사에서 생각을 막 뺏겨버렸죠. 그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돌아와서 무릎 꿇고 진정으로 기도하는, 회개하는 그 모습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훌륭한 다윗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신 것입니다. 바로 이 훌륭한 지도자를 줬다는 것은 자체가 축복이에요. 우리는 지도자를 잘 만나야 됩니다. 목사도 잘 만나야 되는 것이죠. 잘 산다고 뻥뻥 치기만 하지만은 사기치고 인간의 영혼들을 다 말아먹는, 이것은 사기꾼이요, 영혼의 사기꾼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모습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모든 것을 내려놓고 회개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진정한 용기가 있는 것이죠. 느헤미야서 9장 8절 보니까 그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기르갓 족속을 그 땅을 그 씨에게 주리라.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니 그의 주는 의로우십니다. 이렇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후손들을 통해서 그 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요? 충성됨을 보시고 다윗이나 사울이나 사도 바울이나 아주 충성하는 사람이었어요. 열정적으로 생명을 걸고 주를 위해서 사명을 다했습니다.
이것이 비밀인 거예요. 지도자라면은 나라를 위해 자기 생명을 바칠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자기를 위해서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나라 민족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그렇게 열정적으로 일을 하고 그 모습 볼 때에 이 국민들이 따르는 것이고 섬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서로 섬기는 것이, 이것이 정말 성군이죠. 우리 가정도 교회도 나라도 이러한 훌륭한 지도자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백하기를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기어 내게 직분을 맡기셨다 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귀한 사명을 정말 충성되이 감사함으로 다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끝까지 충성하는 사람, 열정적인 사람, 정직하고 순종하고 복종하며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사람, 다윗 같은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저와 여러분, 이런 귀한 사람들이 다 돼서 정말 하나님께서 마음이 합한 자다, 그러한 귀한 축복과 인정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